초2 땐가? 토요일에 학교 끝나고 집에 가고 있는데 엄마 아빠가 아파트 오면은 차에 타래. 차에 탔어. 근데 나한테 핸드폰을 주는 거야. 뭐야 이거 하니까 내 거래. 난 너무 행복했어. 내가 핸드폰이 생기다니 너무 행복했어. 근데 여러분들 어렸을 때부터 핸드폰이 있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이제 발에 족쇄가 채워진 거야. 전에는 그냥 내가 몇 시까지 놀다 오든 그냥 내가 집에 들어가는 게 내 퇴근 시간이었어. 내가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었고 그때 저녁을 먹었어. 이제 엄마한테 전화가 와. 별하야 와야지. 네. 좀만 더 놀면 안 돼. 네. 이러고 가야 된단 말이야. 학교 끝날 시간에 전화가 와. 별하야 어디니? 집 가고 있어요. 학원은? 학원 가야죠. 알겠어. 네. 그대로 GMB 영어학원으로. 내가 GMB 영어학원에서 컴퓨터에다가 프리메이플 깔아서 게임하다가 걸려가지고 원장쌤한테 혼나기도 하고, 어렸을 때 이제 원어민 선생님 있는데 머리에 반짝반짝하게 뭔가 빛나길래 머리 반짝이다 하고 놀렸다가 원어민 선생님한테 혼나고 원장실에 끌려가고, 그리고 뒤에 주차장 있었는데 주차장에서 콩알탄 땅에다 던지면서 놀다가 주변에서 민원 들어와가지고 GMB 원장 선생님한테 또 끌려가서 혼나고. 그 시기에도 콩알탄이 있었어요. 저희 때 콩알탄 인기가 많았죠. 뭘 어릴 때부터 뭘 그렇게 또 칭찬을, 아유. 그리고 그때 거짓말을 했죠, 원장쌤한테. 쌤, 저 가족여행 가요. 일주일 동안 학원 못 가요 했는데 엄마한테 걸려가지고 또 끌려가서 혼나고. 별하야 영어학원 다니기 싫니? 네. 알겠어. 그럼 다니지 마. 네. 해결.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영어학원 쨘 다음에 단지 내에 있는 슈퍼에서 그 앞에 철권 게임기가 있었어. 친구들이랑 거기서 200원씩 쓰면서 철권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서 누가 나를 탁 두들겨. 뭐지 하고 올려다보니까 우리 할머니야. 조별아 너 여기서 뭐해? 너 영어학원 안 갔어? 이러길래 갔다 왔죠. 전화해보니까 너 안 왔다던데. 이제 저녁에 혼나는 거지. 옛날엔 그랬어요. 옛날엔 우리 엄마랑 할머니랑 막 삼촌이랑 다 PC방 가는 걸 그렇게 싫어했어. 그래서 내가 PC방만 가면은 항상 순찰을 돌아. 나 때문에. 우리 집 앞에 PC방이 3개가 있었거든요. 3개를 다 순찰을 돌아. 조별아가 여기 있는 거 아닌가 하면서. 아니요, 저는 학원을 음악학원, 그러니까 실용음악학원이랑 태권도 학원 빼고는 2달 이상 다녀본 적이 없네요. 저 피아노 학원도 초등학교 때 다녔는데 땡땡이 치다가 안 갔고요. 그리고 한 번은 학원 갔다가 장염 걸려가지고 병원 가가지고 장염 치료까지 하고 난리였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영어학원이었고 아까 말했던 태권도 학원은 그래도 내가 되게 재밌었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지. 내가 딱 검은 띠였나 이품이었나 딱 띠를 메고 가면 초록띠랑 막 빨간 띠 막 이런 낮은 애들 있잖아. 걔네가 나를 오 하면서 막 그러면 나는 아, 나야 나야? 약간 이러고. 피아노 학원도 그거 있는 거 알죠? 피아노 학원도 이제 막 딴딴딴 이런 거 치고 있는 애 옆방에서 드르드르드르드르드르드르 이렇게 막 멋있게 치면은 오, 이게 있다니까. 자, 재밌게 놀았다. 갈게요. 안녕.